이번 아시안게임서 KBS 해설 데뷔, 리듬체조 저변 확대 노력, 해설위원 손연재, KBS 제공, 서울는 연합뉴스. 이정현 기자는 체조요정, 손연재, 24가 2018 자카르타 팔렘방 아시안게임에서 해설요정으로 돌아왔다. 손연재는 최근까지 현역으로 뛴 이 점을 살려 점수 시스템 등 대중적으로 잘 알려지지 않은 리듬체조 경기를 알기 쉽게 설명하고 생생하게 현지 분위기를 전달할 예정이다. 그는 이미 지난 18일 개막식 중계를 통해 정식 데뷔를 했다. 풋풋한 해설이 시청자 눈길을 끌었다. 손 해설위원은 28일 연합뉴스와의 서면 인터뷰에서 선수가 아닌 해설위원으로 처음 참가하는 아시안게임 개막식 해설을 맡게 돼서 설레면서도 긴장됐는데 매우 즐겁고 소중한 경험이었다. 고 말했다. 그는 그러면서 현장에서 개막식을 본 것은 처음이라 아시안게임 열기가 더욱 뜨겁게 느껴졌다. 고 덧붙였다. 해설위원 손연재, KBS 제공. 손 해설위원은 이번 리듬체조 중계의 주안점을 둘 부분에 대해 최근까지 현역으로 뛴 선수였던 만큼 선수 관점에서 관중이 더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친근하게 다가가고 싶다. 고 설명했다. 그는 또 점수 시스템에 대해 일반인들은 이해하기 힘들어하시는 경우가 많은데 그런 부분을 잘 설명하는 해설을 하고 싶다. 고 포부를 밝혔다. 손 해설위원은 또 우리나라 리듬체조 선수단에 대해 메달 가능성이 있다. 고 격려했다. 그는 현재 우리나라 선수들이 전부 고등학생들로 구성돼 있고 큰 대회 경험이 아직 부족하지만 가능성이 있는 선수들인 만큼 이번 아시안 게임 단체전은 물론 개인전에서도 실수 없는 연기만 해준다면 메달을 딸 수 있을 것이라며 저도 선수들이 딴 메달을 꼭 보고 싶다. 도쿄 올림픽을 앞둔 만큼 아시아에서 상위권 자리를 잡아야 하는 중요한 경기이기도 하다. 고 염원했다. 그는 또 선수들에게 다시는 돌아오지 않는 자카르타 아시안게임에서 모든 힘을 다 쏟아달라고 부탁했다. 결과나 그 누군가를 위한 것이 아니라 선수 자신들을 위한 경기를 했으면 좋겠다고 말했다. 며 주변에선 결국 잊게 돼도 스스로는 평생 기억에 남을 시합이기에 후회 없이 최선을 다하길 바란다. 고 말했다.
해설위원 손연재, 연합TV, 은퇴 후 다양한 방면에서 활동 중인 손 해설위원은 후배 선수들이 열심히 노력하는 만큼 저도 앞으로도 해설위원으로 좋은 모습을 보여드리고 싶다. 아시안게임 이후에는 10월 주니어 리듬체조 시합 등의 다양한 방법으로 참여해 리듬체조를 생활체육으로 발전시키고 저변을 확대할 수 있게 노력할 것이라고 예고했다. lisa@yna.co.kr 2018년 8월 28일 6시 송고.